안녕하세요. 주부일상텃밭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양파, 어, 양파 모종을 부어놓은 고랑입니다. 이 한 고랑 요래 쭉 제가 양파를 한 고랑 이래 씨를 두 봉지를 삼천짜리 두 봉지를 요렇게 심어 가지고 저 봄밭에 옮겨 심고 또 널찍하게 남가 놓고 이제 이래 했는데, 요 보면은 네 개가 한꺼번에 이렇게 몰린 게 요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거는 또 이식을 해줘야 되겠죠. 지금 조금 늦은 건 감이 있는데 그래도 뭐 자가 소비니까 이식을 하려고 합니다. 요 하나만 남가놓고 세 개를 이제 요, 요 네 개거든요. 요 네 개가 오목하게 되어 있는데 요걸 하나만 남가놓고 세 개는 지금 다른 밭에다가 어, 옮기 심으려고 합니다. 자, 이대로 놔놓으면 네 개 다 어, 정상으로 못 크겠지요. 예, 잔잔한 양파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는 한 개만 요렇게 지금 한 개만 요렇게 두었습니다. 요렇게 한 개만 요렇게 두고, 자, 세 개는 요렇게 빼가지고 봄밭에다가 자, 이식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조금 십일월 말일인데 양파 좀 늦은 것 같아요. 그래도 자가 소비니까 또 이렇게 이식을 한번 해봅니다. 이식 작업을. 이식 작업하면서 요리 풀 난 거는 강낭콩 심은 그 고랑이거든요. 강, 봄에 강낭콩 심고 그대로 두었다가 양파 모종을 부은 겁니다. 음, 구월, 음, 팔월 말에, 팔월, 어, 구월 초에 심었네요. 양파 모종을 구월 초에 부었네요. 자, 구월 초에 양파를 부어 가지고 모종이 이렇게 잘 컸답니다. 자, 자, 이 텃밭 하는 우리 장점은 내다 팔지도 않고 돈을 만들어도 안, 안 만들어도 되니까 뭐 이렇게 또 해봅니다. 전업농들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지금 좀 양파가 늦은 것 같습니다. 늦어도 우리 텃밭이니까 또 요렇게 이식 작업을 한번 해봅니다. 예. 자, 마늘 양파 모종 한, 모종 부어놓은 그 고랑입니다. 이렇게 요 하나씩 하나씩 요 양파가 요렇게 보이지요. 이렇게 드문드문하게. 요건 좀 배나? 요 하나 뺄까? 음, 좀 드문드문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양파가 또 짱짱하게 크겠지요. 양파 모종이 이것도 하나 있구나. 자, 지금, 지금 십일월 말인데 조금 양파 늦어요. 늦은데 저는 다 솎아가지고 봄밭에 옮겼는데 또 이리 또 풀매 준다고 보니까 옆에 두 개, 세 개가 붙어 있는 게 있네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솎아가지고 또 봄밭에 저 그 양파가 안 심겨져 있는 곳에 빈 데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갖다 요렇게 심으려고 이렇게 모종을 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밴, 음, 음, 빡빡하게 올라오는데 이런 데는 빼줘야 되겠 것 같아서. 자, 풀 매면서 양파 또 두 개, 세 개 붙어 있는 거는 빼가지고 봄밭에다가 이식을 십일월 말이라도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또 두 개네. 요 두 개는 한 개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 빠가 흑, 흑채 요래 해가 담아가지고 봄밭에다가, 봄밭에 비닐 씌워놓고 거름 해놓은데 좀 양파 모종이 모자라서 저 빈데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에다가 심으려고 요렇게 또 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두 폭이네. 자세히 보면 요 두 폭이에요. 요렇게 요렇게. 자, 요 두 폭이니까 요 풀 매주고 한 포기는 빼갖고 봄밭에다가 어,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옆에 지금 또 하나 잔잔하게 올라오네. 저 이렇게 지금 다 솎아주고 여기다가 뿌리 발근제, 뿌리, 뿌리 발근제를 물에 희석해 가지고 십 대 일로 희석해 가지고, 자, 뿌리가 빨리 활착되도록 뿌리 발근제를 또 주려고 합니다. 예, 그렇게 해놔 놓으면 양파가 또 짱짱하게 크겠죠. 예. 자, 여기는 또, 요거는 또 없네. 요거는 또 하나 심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없는 데는 심어주고, 많이 어, 따닥따닥하게 붙인 양파 모종은 또 솎아주고, 어, 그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 딱 한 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요렇게 딱 간격을 맞춰주면은 영양분이 손실 안 되고 독립해서 영양분을 빨아먹겠지요. 자, 이런 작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음. 자, 여긴 또 보자. 요거 또 붙은 거 있나? 자, 풀을 매주면서 두 개, 양파 그 모종이 두 개씩, 세 개씩 올라오는 거는 다 제거해주고, 또 다른 봄밭에다가 이식해주는 작업. 이것도 세 개네. 요 쪼라와 세 개가 있죠. 요 한 개만 한 거로, 어, 두 개는 빼주겠습니다. 이렇게. 응, 또 빼가지고 다른 밭에다가 이식 작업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갖고 이식 작업 지금 양파 모종이 아주 많이 늦었어요. 십일월 초에 다 해야 되는데 십일월 지금 중, 이십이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늦었는데 그래도 뭐 또 요대로 놔두면 두 개 다 제대로 안 크니까 늦어도 이식 작업을 합니다. 예. 어, 텃밭의 장점이 저거 뭐 수확이 많아도 되고 작아도 되고 이래가 안 돼도 되고, 그죠? 텃밭 하는 분들의 특징이겠죠. 그, 저, 저, 그 장점이겠지요. 그 이래가 잘 되면 좋고 못해도 뭐 또 뭐 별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다 음, 전업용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재미로 하는 그 텃밭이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습니다. 요렇게 해도. 예.
자, 이거는 다 한 개씩 한 개씩 다 돼가 있네요. 자, 한 개씩 돼, 독립적으로 돼 있는 건 아주 굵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 엄청 컸죠. 이렇게. 예, 독립적으로 한 개씩 큰 거는 아주 모종이 짱짱합니다. 이렇게. 세 개, 네 개 붙어 있는 거는 잔잔하니 이렇게 이식을 해줘야 될 것 같네요. 자, 풀도 매주고 두 개, 세 개 붙어 있는 거는 또 이식 작업도 해주고, 아, 자, 자, 이렇게 또 해주면 또 이 또 양파가 또 짱짱하게 크겠지요. 자, 풀도 매주고, 요 풀이 지금 엄청 올라와 있습니다. 이 풀을 지금 올라올 때 이렇게 탁 빼줘 버려야 뿌리가 완전히 뻗었을 때는 양파가 빠질 정도로 <laughs> 풀이 안, 안 빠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막 올라올 때, 어, 비닐 밑에 올라올 때 이럴 때 딱딱딱 빼줘 버리면은 나중에 봄에 돼서 풀 빼기가 아주 수월해요. 그래도 이렇게. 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햇빛이 여기 햇빛이 보입니까? 이렇게 햇빛이 쫙쫙 내려찌면서 낮에 날씨는 지금 봄 날씨입니다. 봄 날씨. 예, 완전 가을 날씨입니다. 이게 지금 겨울인데도 아, 낮에는 아주 따뜻합니다. 이렇게. 자, 아침 저녁으로만 춥지. 어, 겁 먹지 말고 텃밭도 한번 이 시간에, 아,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열두 시 돼 있겠네요. 한 시 정도 돼 있겠네. 시간을 제가 지금 안 봤는데 이 시간에 지금 저 들에 나와도 아주 따뜻합니다. 햇빛이. 아이고, 이거 봄 날씨입니다. 봄 날씨. 예. 아, 요 양파가 또 요 세 개나 요렇게 오목오목하게 크고 있네. 아이고, 네 개다, 네 개. 허허. 자, 이런 건 또 다 옮겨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요, 어유야, 요 네 개 진짜 올라오는 것도 있다. 요 한 개만 남겨놓고 다 빼주겠습니다. 음. 저 양파는 저는 저, 어, 양파를 모종을 사가 심기도 하고 또 씨를 요렇게 심어 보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혹시 또 씨를 심어가 안 날까봐 모종을 사가 심고 또 이렇게 씨도 뿌려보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실험을 해보는 거죠. 음, 그래도 저는 양파 씨가 이거 안 올라올 줄 알았는데 그래 양파 씨가 거진 한 칠십 퍼센트는 올라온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올라오면 씨가 칠십 퍼센트 올라오면 성공이죠. 어, 우리가 텃밭 하는데 그냥 씨 뿌려 가지고 칠십 퍼센트 올라오면 아주 잘, 잘, 종, 씨앗이 잘 발아한 것 같습니다. 음. 자, 저, 이제 내년에도 다음 해에도 모종도 심고 또, 아이고, 이거는 또 두더지가, 요 두더지가 지나갔는지 <laughs> 땅이 다 파여 있습니다. 이렇게 두더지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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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그 벌레 같은 거 잡아먹으러 요리, 요리 오거든요. 음, 음, 이거는 또 비닐 위에 이렇게 좀 밑에 푹 묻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이렇게 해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건, 이거는 또 흙이, 흙이 부족했는지 이렇게. 이래도 이, 이게, 하, 이, 이것들, 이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자, 얘는 제가 땅을 또 푹 파가지고 좀 묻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비닐에 이렇게 돼가, 와, 뿌리가, 저 양파 뿌리가 이렇게 지금 쫙, 이거를, 와, 이거 한번 봐보세요. 양파가 뿌리가. 음, 자기 키만큼 뿌리를 뻗은 것 같아요. 자, 이걸 요대로 요 또 해가지고 흙을 완전히 덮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뿌리가 이런 거는 양파가 큰 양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세 개가 이렇게 쫙 들어가, 이렇게 이런 거는 요 두 개를 제가 빼겠습니다. 요 두 개. 두 개를 요 빼가지고 널널한 데다가 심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음. 흑채 지금은 좀 그래서 흑채 요렇게 떠야 되는데, 흙하고 같이 떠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아, 비닐 위에 지금 이렇게 있는 것 같아. 어허, 뿌리 요것도 이제 이거 봐, 이거 구월 초순에 심은 거라 돼서 구월 초, 시월 초, 십일월 초 두 달 지금 넘었네요. 이게 뭐 씨 뿌린 제가 양파 씨 뿌린 제가 뿌리가 엄청 뻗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명력이 대단합니다. 음. 이렇게 또 푹 다 심어줘야 돼. 널널하게 이렇게. 음. 저도 요 지금 들여와가지고 집에 있으면 추워가지고 아침에 추워서 나오기 싫더라고요. 응. 아, 너무 추워가지고 보통 여덟 시 이리 되면 일곱 시 이리 되면 밭에 나오는데 오늘 추워가지고 열한, 열 시 넘어도 오기 싫더라고요. <laughs> 그 열 시 반, 열한 시나 때 밭에 왔습니다. 지금 열두 시, 한 시나 두 시나 됐겠네. 야. 아, 자, 보자. 여기 또. 요건 또 풀이 엄청 자라가 있네요. 요렇게 풀, 요, 요, 요 비닐 밑에 풀 요 다 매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다 지금 매줘야 봄에 이 풀이 막 뿌리가 얼마나 크게 크는지 이 지금 안 매주면은 봄에 이거 양파 다 빠지거든요. 요 양파도 하나 있네. 음, 양파가 요 풀 속에서도 크고 있네. 요 양파 풀, 풀 속에 하나 크고 있네요. 요걸 또 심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음. 그래도 십일월 중순이라도 비가 한번 와놓으니까 땅이 촉촉합니다. 요 또 세 개. 세 개 요거 한 개만 남겨놓고 세, 두 개는 빼줘야 되겠죠. 음, 요 두 개는 빼겠습니다. 요렇게. 자, 지금 추워서 집에서 못 나오시는 텃밭 하시는 분들은 지금 시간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한 시, 두 시. 아주 햇빛이 열두 시 넘었겠네. 한 시, 두 시 돼 있겠다. 열두 시면 딱 우리가 열두 시면 우리 머리 위에 딱 정오거든요. 햇빛, 햇빛이 내 머리 위에 있을 때가 한 열두 시. 그래서 약간 서쪽으로 기울어지면 한 시, 두 시. 그, 그 시간을 그, 옛날 우리 그, 그 시계 없을 때 그렇게 측정을 하더라고요. 음. 지금은 핸드폰에 보면은 뭐 시간이 나오니까, 시계 없을 때는 내 머리 위에 딱 해가 있을 때는 열두 시. 거기서 서쪽으로 기울어지면 한 시, 두 시. 저 왼쪽으로 기울어지면은 열, 한, 열한 시, 열 시. 시계는 그렇네요. 지금은 정화에서 서쪽으로 지금 열한 시 방향, 열 시, 열한, 한 시 방향으로 지금 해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세 개가 쫄쫄하가겠네요. 세 개. 자, 이것도 한 개만 두고, 한 개만 두고, 어, 양파가 지금 뿌리가 완전히 내리지는 못했네. 양파. 음. 비닐 위에서 뿌리를 내리네요. <laughs> 허허. 어, 또 이거 풀이 많다. 자, 일찍 이리 손을 봐줘야 되는데 일손이 부족해가지고 일찍 못했더니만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자, 제 주부일상 텃밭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